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 인형은 아니지만 아무튼 코바늘 소품은 뭘까요? 아, 오늘 퇴근하고 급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퇴근하고 만들 정도면 엄청 빨리 걸리고 간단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도 두 가지 색 실로 간단합니다. 먼저 소개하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바늘 티타임, 오늘은 카누 기본으로의 회귀, 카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베개거지는 사실 카누 제일 좋아해요. 음, 집에 뭐 캡슐 커피나 원두 커피 머신 이런 거 없습니다. 카누가 제일 간단하고 좋죠. 피로도 풀리는 것 같고. 음, 카누 마시면서 하도록 하겠는데, 요즘 날씨도 참 우중충하고 눈이 내려야 되는데 비가 오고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딱 이럴 때 좋은 거 커피에다가 디저트, 요번에 오늘 디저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디저트 짜라단 따라단 따라단 딴딴 호빵 호빵 야채 호빵. 다들 이상한 거 눈치채셨죠? 호빵 호빵 야채 호빵 커피엔 호빵. 저는 호빵 좋아해요. 자, 오늘 만들어본 코바늘 소품은 바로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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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호빵. 죄송해요. 너무 신났죠? 사실 신날 일도 없는데 말입니다. 자, 커피는 계속 마시면서 하도록 하고, 자, 이것이 바로 야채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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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호빵. 저 그 팥빵, 팥호빵도 있고 요즘 피자 호빵도 있고 여러 가지 호빵 많은데 저는 야채 호빵 제일 좋아해서 야채 호빵을 만들어 왔어요. 얘 기능은 뭐냐면 사실 핀 쿠션이에요. 핀, 바늘꽂이라고도 하고 핀 쿠션이라고도 하고 핀꽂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제가 핀꽂이가 없어가지고 그 왜, 그 별로 안 이쁜, 안 예쁜, 안 예쁘게 만들어진 인형들에다가 바늘을 쑤셔놨더니 제 친구가 그걸 보고 징그럽다고 그래가지고 호빵 호빵 야채 호빵에다가 핀쿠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실은 진짜 딱 두 가지 색실 준비하면 됩니다. 요 호빵 색실, 사실 이거 예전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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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그, 음, 다이소에서 사봤었거든요. 근데 천 원 주고 샀었는데 사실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이게 굴러다니길래 야채 호빵 만드는데 써봤는데 별로 실은 진짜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음, 별로예요. 근데 양이랑 음, 가격은 참 싸긴 한데 저는 이거 만들다가 막 자꾸 이렇게 걸림이 너무 심하고 해가지고 좀 별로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요 색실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요거 호빵색, 호빵 껍질색 실, 요 초록 연두색이 필요한데 얘는 퓨어 코튼, 해피 코, 어, 퓨어 코튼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진짜 그래서 그림 한번 안, 안 그려봤어요. 그거, 그거 드립 한번 쳐, 쳐보고 싶다고. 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정말 간단해요. 자, 보시면은 요, 요, 요 색실로 이렇게 쭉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여덟 코 시작해서 열여섯, 이십사, 삼십이, 삼십이, 사십, 사십, 사십팔, 오십육, 오십육, 육십사, 육십사로 여섯 개, 여섯 단 만든 다음에 열, 그 맨 마지막 단에서 그 살, 오십육 호로 줄여주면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 뚜껑 부분, 호빵 부분 만들어 놓고 이제 그 호빵 껍질 만드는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요. 호빵 껍질 만드는데 그러니까 야채 호, 그 호빵 뚜껑 만들 때는 삼 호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호빵 껍질 만들 때는 오 호를 사용해요. 오 호는 요렇게 요색 실하고 그 요 좀, 음, 걸림이 심한 빡치게 하는 요 색 실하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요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오 호 실로 떠줍니다. 일곱 코를 원형뜨기로 떠주지요. 코자를 붙여야 되는데 코자 붙이기 귀찮아가지고 안 붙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두 개 실 겹쳐 사용하니까 빨리 떠지긴 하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두께감도 있고, 다섯, 여섯. 일부러 뭐 꼬을 필요도 없어요. 대충 하시면 됩니다. 일곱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일곱 개 떠준 다음 같이 잡아다녀요. 실을 같이, 이야, 같이 잡아다니는 게 아니었나? 아깐 잘 되는데 왜 안 되지? 얘가, 얘가 말썽이, 얘가. 아이고, 어라? 같이 잡아다녔었는데.
에휴, 얘가 발생이 얘가 아주 빡세게 잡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잡아 안 당겨지면 어차피 이쪽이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 버려요. 그러면 됩니다. 뭐 이 없으면 잇몸으로 잘 안 잡아다녀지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깐 잘 잡아다녀줬거든요. 얘가 화면 타나? 이렇게 하나, 여기 같은 코에 둘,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이게 바깥쪽이고 이게 안쪽이어서 하나 안 잡아다녀진다고 뭐 큰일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요 호빵 껍질은 칠 코, 십사 코, 이십일 코, 이십팔 코, 삼십오 코, 사십일 코, 사십구 코, 오십육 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요거랑 요거랑 이제 만나게 잘 붙여주거든요. 그때 이제 마지막 부분 요 정도 남았을 때 솜 채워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호빵이 완성이 되죠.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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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호빵은 커피랑 커피 한 번 더 마시고, 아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커, <laughs> 커피를 막 못 마시듯이 마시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핀 꽂이잖아요. 호빵 아닙니다. 핀 꽂이죠. 핀을 이렇게 꽂아, 어, 핀, 눈, 코, 입 해볼까요? 눈, 코, 입. <laughs> 입까지 하니까 아무튼 혼자, 혼자 신났죠? 이거 진짜 만드는 법 어렵지 않고 되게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돗바늘도 한번 끼워보고. 실, 와, 저도 이제 핀꽂이 있어요. 핀쿠션이라고도 하고 뭐라고도 하더라? 뭐라고 하죠 이거? 바늘꽂이, 핀쿠션, 핀꽂이? 음, 뭐 아무튼 바늘꽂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호빵. 이제 이렇게 저도 핀쿠션 있는 여자입니다. 이렇게 호빵. 죄송해요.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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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쿠션, 호빵 쿠션. 그냥 호빵 쿠션, 호, 호빵, 야채 호빵, 야채 호빵, 채소 호빵은 좀 입에 안 붙지 않아요? 야채 호빵 핀쿠션 아니면, 아니면 바늘꽂이.
만들기 끝! 어, 그, 그, 호빵, 그냥 호빵채로 인사하고 싶은데 우선 핀은 옆으로 빼놓고 호빵으로 인사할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실 거죠? 진짜 이거 쉬우니까 혹시라도 핀쿠션 없으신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세요. 호빵 호빵, 야채호빵, 핀쿠션 만들기 끝! 그럼 여러분, 아참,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